오늘의 체리 투어 <laughs> 라구나 비치까지 왔습니다. 멀리 왔어요. 흐려요, 근데. 분명히 날씨가 맑다 했는데 이 모양입니다. 완전 유럽 같죠? <laughs>
세대가 보여? 어. 잘 나오네.
갑자기 맑아졌어요. 맑아졌어요. 귀엽네요. 오, 잘 나왔다.
나도 찍어줘요. 너 네가 찍어. 이제 완전 수영복 갈아입기 달인 됐습니다. 귀엽죠?
또 급 흐려졌어요. 알 수 없는 바다의 마음. 날씨가 또 흐려졌죠. 네. 비록 날씨는 그지 같지만 사진은 건졌기를.
마이 멜로디도 붙여볼까요?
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자 백만 달성 시 다이빙 갑니다.
<laughs> 귀여운데? 어, 딸기도 있다.
야, 원래 구독자를 빨리빨리 늘리잖아? 공약 걸어야 돼.
공약? 야, 미안한데 칠백, 칠백 몇 명밖에 없는데 공약, 공약해서, 공약해서 뭐 하냐고.
그 달성 시 다운타운 한거리에서 free hug 하겠습니다. 신경
어, 사탕.
해야지.
사탕. <gasps> 귀여워.
너랑 나랑 진짜 취향이 다른 거야. 너랑
귀여워.
그러네.
오늘의 저녁. 음. 저녁을 먹고 sunset을 보러 헌팅턴 비치에 왔는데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. 굿바이 오씨 바다. Bye 체리투어. <laughs> 꼬라지. 그치. 해지고 끝. See you next time. 헌팅턴 비치는 진짜 꼭 오세요. 제 최애거든.